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신 하나님 아버지, 모든 나라와 나라의 경계를 하나님이 정하시고 모든 육지와 바다의 모든 물의 높이들을 또 하나님께서 정하시고 다스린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인간의 탐욕과 인간의 가지고 있는 욕망이 아버지 전쟁을 일으키고 또 이 땅을 병들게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깨달지 못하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드러내 주시고 나타내 주시옵소서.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인류가 이 세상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밝히 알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은 서로가 서로 서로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전쟁의 여파로 인해져서 수많은 나라와 민족들이 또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가뭄과 기근으로 인하여서 오는 고통도 같이 섞여서 수많은 나라들이 다가오는 여름과 겨울들을 어떻게 지내야 할지 하나님 막막하는 수많은 아버 나라의 고민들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우리들의 기도의 대상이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시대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살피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깨어 있어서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날 이 시대에 우리를 향하여 무엇을 기도하기 원하시는지, 하나님이 믿는 자들을 통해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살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는 기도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이 하나님이 지으신 만든 세상을 살아갑니다. 누구를 만나든 또 어떤 일을 하든 그 자리 안에서 하나님 주의 임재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계속해서 기도하며 오늘 우리 가운데 말 가운데 은혜의 말이 있는지 살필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어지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무엘하 육 장입니다. 오늘의 매일 성경 본문입니다. 사무엘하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입니다. 사백칠십이 페이지, 구약 사백칠십이 페이지, 사무엘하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삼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새 수레를 모으니라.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에 아히오는 궤 앞에서 가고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띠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 성 자기에게로 메어 가는 줄 즐거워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베데돔의 집으로 메어 간지라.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베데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던데 여호와께서 오베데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은 그 다윗이 여기는 그 바알레 유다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또 다른 곳에는 이 바알레 유다를 기럇 여야미라, 여야림이라고 되어 있어요. 어, 바알레 유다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법궤를 이제 가지고 오는 이야기가 이제 본문의 이야기인데, 매일 성경에는 그게 이제 짧게 요약이 되어 있지만은 이 부분을 조금 이제 앞에 우리는 좀 일장하고 지난주 저녁 기도를 하는 바람에 좀 뛰어넘어갔잖아요. 조금 그 앞에 있는 배경을 말씀을 드리려면 엘리가 대제사장이었을 때에 어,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어요. 그 전쟁을 이제 아벡 전투라고 합니다. 어, 그때에 우리가 알다시피 엘리의 두 제사장의 아들이 어, 홉니와 비느하스가 언약궤를 가지고 전쟁터에 나갔어요. 하나님 믿고 가야 되는데 그 언약궤 무슨 힘이 있고 능력이 있는 줄 알고 갖고 가다가 전쟁에서 지고 패함으로 인해서 법궤를 빼앗기고 말하죠. 그러니까 블레셋에 빼앗긴 그 법궤는 블레셋 지역에서 한 칠 개월 정도 머물게 돼요. 그러니까 칠 개월 동안에 머무르는 동안에 하나님은 블레셋 그 지형에 재앙을 내려요. 재앙을 내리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어, 이 이스라엘의 전쟁에서 빼앗아온 법궤를 통해서 그때부터 자꾸 재앙을 내리니까 이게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예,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려보내죠. 그 돌려보낸 곳이 이제 그 예루살렘에서 한 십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기럇 여야림이라고 하는 곳에 예, 오베데돔의 집에 이제 거기다 둔 거예요.
그 오벧에돔의 집에 둔 상태에, 아니요, 죄송, 오벧에돔, 그 나비 아비나답의 집에, 레위인 아비나답의 집에 두었어요. 레위인 아비나답의 집에 두었는데 고로 이제 한 이십 년의 세월이 이제 흐르게 되어졌어요. 이십 년들이 세월이 흘러지고 나서는 그 다음에 어떤 전쟁, 다시 미스바에서 전쟁이, 즉 이 차 블레셋 전쟁이 일어나는데 미스바 전쟁이 이제 일어나게 되어지죠. 그 미스바 전쟁이 일어나는 것과 동시에 그리고 계속해서 그, 어, 전쟁이 일어나다 보니까는 그 법궤는 기럇 여아림 아비나답의 집에 계속 머물게 되어지게 되어지죠. 그러고 나서는 수년의 세월이 지나요. 성경의 그 사무엘상 한 육 장 칠 장에 보게 되어지면은 이 기럇 여아림에서 한 이십 년 동안 오래 머물었더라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대략 뭐 기럇 여아림에서 한 이십 년 있다가 지금 이스라엘 그 다윗이 그 법궤를 가져오고 오는 것처럼 생각이 되어지지만 그렇진 않아요. 왜냐하면 엘리가 어, 대제사장이 있었을 때 그 아벡 전투에서 빼앗긴 다음에 다윗 왕, 지금, 지금 다윗 왕이 갖고 오는 거잖아요. 그럼 그 세월이 되게 많이 지나간 거거든요. 제 이스라엘의 첫 왕인 사울이 왕으로 세워지어야 됐고, 그리고 사울 왕이 약 사십 년 동안 정권을 집권했고, 사울이 죽은 다음에 그리고 다윗이 한 칠 년 육 개월 정도 예, 나라를 다스리고 있을 무렵이 이때예요. 그래서 이거를 예, 시간을 따져버리니까 약 구십구 년 약 칠 개월 정도 돼요. 그러니까 약 백 년 만에 기럇 여아림에서 예, 법궤를 가져오는 셈이 되는 거예요. 다윗이 왕이 되어져서 어, 헤브론이라고 하는 곳에서 자기 이제 그 나라를 정권을 세워가기 시작을 한 거죠. 그러니까 헤브론이 수도였었어요. 다윗의 수도. 전 아, 블레셋과 전쟁에서 승승장구를 하고 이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 정착되어지고 안정이 되어질 그 무렵에 다윗은 이제 그제서 이제 법궤를 생각이 나서 헤브론이라고 하는 다윗의 수도를 예루살렘으로 옮길 계획을 가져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으로 수도를 옮기면서 법궤를 가지고 와서 예루살렘에다가 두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본문의 배경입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게 되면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삼만 명을 다시 모으고 표현되어져 있는데 법궤를 가지고 오니까 약 백 년 만에 있던 법궤를 다시 가져와서 예루살렘으로 두려고 하니 다윗이 얼마나 마음이 벅찼겠어요.
그러니까 인원 동원을 하는 거예요. 그냥 허접하게 갖고 오고 싶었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고 나서는 그 법궤를 실은 아주 새 수레, 헌 수레도 아니고 새롭게 만든 수레를 가지고, 그리고 오늘 거기 앞에 그 오 절에 보면 다윗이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금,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여호와 앞에, 법궤 앞에서 연주하는 거예요. 한번 우리가 상상을 해보세요. 그 행렬을 앞에서는 예, 악기가 쫙 연주하고 가고, 뒤에선 새 수레에 법궤를 싣고, 뒤에선 또 수만 명의 사람이 뭐 하는 거예요? 같이 행렬하는 거예요. 다윗은 그걸 꿈꾼 거예요. 와, 드디어 하나님께서 나를 왕으로 세워주셨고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모든 전쟁에 승리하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켜줘서 이 이제 승승장, 이 확장되고 건강한 이 나라 이스라엘 민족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수도를 옮겨서 번성할 것 생각하고 하니 얼마나 마음이 벅찼겠어요. 그게 이제 우리 본문의 배경인데, 근데 문제는 이 법궤를 가져오는 데 있어서 문제가 하나 생겨지죠. 어. 여러분 민수기 사 장 십오 절에 보면은 법궤를 이동할 때에 반드시 고핫 자손, 그 레위인들을 통해서 법궤를 메고 옮길 걸 얘기를 했어요. 법궤를 메고 가라. 어, 수레를 싣고 가는 게 아니었었어요. 근데 아마 다윗은 이렇게 생각했겠죠. 어, 정말 사람이 뭐 그냥 법궤를 이게 뭐, 뭐 물건 그냥 가벼운 거라고 한다면 두고 가겠지만, 하나님의 이 언약의 법궤인데 이걸 어찌 사람이 그걸 하길 수 있겠어? 아주 좋은 수레에. 그래서 요즘에 따지면, 따지면 그걸 왜 사람이 들고 가? 아주 좋은 차에다가 삐까번쩍한 그런 차에다 싣고 가면 얼마나 좋겠어? 뭐 이런 거겠죠. 그게 실수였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어지면은 이동하는 수레가 나곤 타전막에 이르렀을 때 소들이 띠무로 예, 언약궤가 끼똥에 한번 넘어질 거 아니에요. 넘어지는 바람에 웃사라고 하는 사람이 그걸 붙잡았단 말이죠. 근데 그로 인해서 죽었다. 여러분 이 배경을 모르게 되어지면은 와, 웃사가 뭐가 잘못했어? 그 자리에 제가 만약에 같이 간다라면 만약에 저 같아도 붙잡지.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가는 게 가는 게 수레를 싣고 가는데 소가 날뛰니 법궤가 떨어지려고 하면 그거 안 잡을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백이면 다 잡지. 근데 죽었단 말이에요, 그 자리에. 우리는 도대체 하나님의 웃사가 무슨 잘못을 했습니까? 라고 우리는 이렇게 변명할 수 있, 물을 수 있어요.
이 웃사의 잘, 웃사만의 잘못이 아닌 거예요. 이거는 이미 지금 다윗이 그 많은 사람과 자신의 방법을 가지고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면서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수, 예, 언약궤를 옮겨지는 것에 대한 그 죄의 바탕이 먼저 있는 거예요. 분명 하나님은 민수기에 법궤로 옮길 때 그렇게 옮겨 정확하게 어떻게 옮겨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러지 않았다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을 어긴 것에 대한 죽음, 반드시 민수기에는 그 법을 어겼을 때에는 반드시 너희는 죽으리라 라고 말씀해 주신 것에 대한 말씀 선포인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하나님의 생각과 사람의 생각은 참 많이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말씀대로 하지 아니할 때에 하나님의 보시, 하나님께서 보이는 사람들의 그 헌신과 열정들, 또 그 마음은 도리어 죄가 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참 그렇잖아요. 어, 우리 헌신하고 열정적을 가지고 교회를 섬기고 또 신앙생활 하는 사람 참 많지 않습니까? 근데 잘 살펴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 말씀인가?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하고 있는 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가? 네, 이거 되게 살펴야 돼요. 그렇지 아니하게 되면 우리들의 잘못된 열심과 열정과 헌신이 죄를 범하는, 죄를 범할 수 있는 그런 경향들이 있어요. 오늘 말씀의 본문처럼 말이죠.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구 절에 보면은 내 대적이 주의 말씀을 잊어버렸으므로 내 열성이 나를 소멸하였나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요한복음의 말씀에 보더라도 주의, 그 주의 성전에 대한 열심을 가지고 결국은 하나님의 주신 성전을 삼켜버리는 꼴이 되어버렸다. 하나님을 잘 믿으려고 하는 유대인들의 그 열심이 결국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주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 꼴까지 되어버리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지 못한 상태에서 하는 열심과 열정들은요, 정말 그 무서운 거예요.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뜻이 먼저지 나의 의와 나의 뜻은 나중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내가 옳아, 내 뜻이 맞아, 예, 이거 되게 무서운 거거든요. 과연 하나님이 이 원하시는 의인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인가를 살필 수 있고, 살피면서 목회를, 목회도 하고 살피면서 여러분들이 교회를 섬기고 하는 것이지, 그냥 내가 맞아, 옳아, 이건 정말 무서운 부분들이에요. 교만의 원인을 제공해주고 거만함과 오만함과 자만에 빠지기 쉬운 거거든요.
하나님의 생각과 또 우리들의 생각이 너무 다르다는 사실들을, 내 마음 내 생각대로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 해라면은 참 큰 코 다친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기독교는 좀 점점 세련되어 가고 있고 점점 화려해져 가고 점점 웅장해져 가는 것을 우리는 이렇게 가려고 하는 경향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거든요. 하나님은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오기를 원하는 거예요. 다윗은 저거, 어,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 하나님께서 자기 자, 자신과 함께 해주신 것에 대한 그 벅찬 감정을 가지고 정말 한 거거든요. 그 다윗의 입장에 보면 좀 어, 어떻게 보면 이해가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신을 왕으로 세워줬고 그것에 대해 너무나 감사하고 하나님에 대한 법궤를 가지고 오는데 오랫동안 누구도 알지 못했던 방치되어져 있는 법궤를 가져오는데 그걸 그냥 가져오면 이거 얼마나 저하겠어요. 근데 본인 딴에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했을 때고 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런 실수를 범했, 범했는가? 예, 말씀을 깨어있지 못하거든요. 여러분, 말씀과 기도 가운데 깨어있지 못하게 되어지면은 항상 내 생각과 내 방법대로 찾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계속해서 말씀을 묵상하고 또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찾으려고 하냐 그러면 내가 갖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열정과 내 정성과 내 마음이 혹시나 하나님의 보시기에 안 좋으면서 우리는 하는가 하는 걸 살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마르다와 마리아의 이야기 아시죠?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한참 집에서 막 이렇게 말씀을 전하시는데 마리아는 하나님 말씀을 조금 사모해서 앞에서 이렇게 예, 말씀을 사모하려고 하고 또 마르다는 또 음식을 준비하려고 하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그럼 마르다도 나는 되게 열심히, 열심히 있고 또 그 열정이 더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죠? 그럼 마리아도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것도 부분들도 있고, 근데 그 순간 그 자리에서 예수님은 마르다를 얘기할 때에 예, 너 마리아를 잘 이해해라. 마리아의 저 마음이 예, 이해해라 라고 하면서 얘기 알려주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그런 하나님의 마음으로 주변을 살피지 아니하면 항상 나는 맞고 저 사람은 틀리다라고 하는 경향들이 많이 갖게 되어져요. 네가 섬기면 섬길더라도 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더라 하더라도 지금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가, 주님의 마음은 어떤가, 이거를 살필 수 있으면서 갈 수 있게 해달라고. 이게 성령의 도움이 아니면 깨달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보기에는 우리가 보더라도 참 멋진 일을 했구나라고 싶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뜻이 아닌 그 모습 안에서는 예, 사람이 죽어가는 거죠. 사람이 병들어가고 죽어간다, 죽어가도 그걸 알지 못하는 경우가 되어져 버립니다.
다윗은 웃사가 죽는 것을 보면서 두려움을 갖습니다. 아, 정말 이거는 와, 너무 두렵다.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잘못 판단했구나. 라고 하는 그런 두려움이 예루살렘으로 옮기려고 했던 그 법궤를 멈춰버리게 되어져요. 그리고 나서는 누가 그걸 가져갑니까? 십 절에 보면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 성 자기에게로 메어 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베데돔의 집으로 뭐한다? 메어 간지라. 되게 중요하죠. 메어 갔어. 이제 메어 간 거예요. 예, 새 수레를 오고 가다가 메어 가, 하나님의 말씀 따라 메어 갔어. 여러분, 오베데돔은 여기에 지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어쩌면은 이 상황이 법궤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살피지 못한 것에 대한 것을 알았겠죠. 그러니까 메어 갔을 거 아니에요. 아니면 도대체 또 이유가 뭐야 하고 다시 새 수레 싣고 갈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메어 갔다는 말을 알게 됐다는 뜻이죠. 깨닫게 되어졌어요. 이게 큰 차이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게 되면 복이고 축복이에요. 오베도 그건 아무 문제가 되는 법궤 자체가 두려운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냐 안 사냐가 중요한 거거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밖에 되지가 않지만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알게 되면 그 모든 건 축복이에요. 네. 오늘 그 신앙생활 해나갈 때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말씀이 인생 내 생각 내가 살아가는데 걸림이 되어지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하나는 내 방식대로 살아가고 내 뜻대로 살아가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항상 내게 걸림이 돼. 왜? 이럴지도 못하고 저럴지도 못하는. 그런데 여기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안다면, 하나님의 뜻을 안다면, 왜 우리에게 그렇게 하라 하고 그렇게 순종하는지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어진다 그러면 나를 걸려 넘어지려고 하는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위해 예, 복을 주시려고 하고 나를 사랑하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지, 그거를 내가 갖는 어떤 짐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거든요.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잘 삼, 삼, 받아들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바로 인식하고, 하나님 항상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려 하는 것, 생명이고 평안을 주려 하는 것이지 우리에게 저주하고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이 뭔지, 나한테 원하는 것이 뭔지를 살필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요, 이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나의 헌신과 열심이 내 뜻과 내 의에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헌신과 그런 열정들, 그리고 주님의 마음을 갖고 가정과 또한 일터와 교회의 생활할 수 있게 해달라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 여러분들의 정말 주님이 주시는 생명과 평안을 오늘도 누릴 수 있는 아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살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